드라마 무인도의 디바 최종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기호의 친아버지는 혼자서 죽음을 맞이하는 상황이 나왔지만 다행히 현재 기호네 가족들을 받아준 진짜 아버지는 다행히 목숨을 구하며 그렇게 온전한 기호네 가족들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장면들이 나왔죠. 그리고 이 대표는 회사밖에 모르는 악덕 같은 사장인 줄 알았지만 사실 뒤에서 란주를 응원하고 있었고 목하의 스타성을 믿고 있었으며 그렇게 은모래의 노래와 목하의 노래를 서로 바꿔주게 되면서 결국 차트 일 위까지 하며 초대형 콘서트장에서 공연을 하는 모습까지 나왔고 그렇게 데뷔한 지 일 년 만에 대상까지 차지하는 목하의 모습으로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인도의 디바가 십이 부작으로 방송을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기호와 목하의 행복한 엔딩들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무인도의 디바가 꼭 시즌 이까지 하기를 응원하며 시즌 이를 하게 된다면 그동안 담지 못했었던 기호와 목하의 사랑 이야기와 기호와 목하가 결혼하는 이야기로 먼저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는 목하가 직접 프로듀싱까지 하며 이제는 란주뿐만 아니라 목하 또한 자신을 보고 자란 꿈나무들을 키워주는 스토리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회사 지분을 끝까지 란주가 획득했는지에 대한 내용들도 안 나왔고 은모래와 듀엣을 하는 목하와 란주와 듀엣을 하는 목하의 무대들까지 시즌 이에서 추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시즌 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으니 꼭 시즌 이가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동안 무인도의 디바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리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